우선 말씀하신 대로 지금 우정동 부분에 개발 계획이 굉장히 많이 진행이 되고 있고요. 보시면은 지금 우선 번영로 센트리지에서 2655세대는 벌써 입주해서 이제 개발이 완료가 되었고, 옆에 B04 재개발구역 한 4,000세대하고 또 우정 혁신도시 포함해서 그 주변에 이제 여러 가지 계획들이 해서 한 10,000세대 이상이 이렇게 개발 진행 중입니다.
입주했죠. 네. 동이 결국은 낙후됐는데, 그리고 고가 10억대를 시세를 유지한 이유가 학군이거든요.
학군밖에 없어요.
네, 학교가 있죠.
네, 네, 맞습니다.
학군은 언제든지 변할 수 있거든요.
그렇죠.
자,
학교도 이렇게 세대수가 또 많이 생기다 보면 또 학교 자체도 또 높아 그런 지역.
그레이드가 높아지죠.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분양가가 5억 후반에서 6억대로 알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주변 지금 시세 대비해서도 평당 한 400, 500 정도가 싸게 신규 분양이 시작됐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게 저희가 입주가 29년 8월이에요. 앞으로 4년이란 시간이 남아있는 와중에도 주변 시세보다 더 저렴한 신규 분양가를 갖고 있어요. 그렇다는 거는 앞으로 또 입주할 때까지의 또 여러 가지 프리미엄을 더 볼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저희 이제 더폴우정 현장 바로 앞에도 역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굉장히 많이 발전을 하겠지만 태화강 인프라, 그리고 우정동에 있는 생활권, 그리고 이런 트램 4호선의 역세권까지 다 가져갈 수 있는 거는 어떻게 보면
볼 때는 일단은 12,000세대가 지금 입주가 시작되고 분양이 진행되고 확정된 세대수만 12,000세대예요.
맞습니다. 우선 저희 더폴 우정은 울산 중구 우정동 92번지 일대에 이렇게 위치를 하게 되고요.
네.
대지 면적 한 6,000평, 6,200평 정도의 이렇게 두 동으로 해서 지하 5층부터 지상으로는 45층까지 지어지는, 네.
아, 고층이네요.
우선은 지금 보이시고 있는 전면이 남향입니다.
남향입니까? 정남향이네요, 거의.
정남향이고, 정남향이면서 태화강 쪽으로 보고 있는 태화강 뷰가 나오는 곳입니다.
예. 아이고, 상당히, 예.
34평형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3, 4평 보시면 되고, 가격은 어떻게 돼요? 몇 층부터?
가격은 이제 저층 한 4층까지는 5억 9천 정도부터 시작을 하고요.
아이고, 예.
최고층으로 가서도 6억 6천대 이 정도.
12,000세대에 공급되는 도심에 6억대면, 5억 후반에 7억대면 엄청나게 낮은 가격입니다.
네, 네, 맞습니다.